네, 머리 정리하고. 안녕하세요. 바이커즈랩 김지산입니다. 바린이 입문 가이드 시리즈 이번 영상에서는 모터사이클 용어편입니다. 모터사이클 관련 컨텐츠를 보다가 문득 아, 이게 무슨 말이지? 싶은 용어들이 있을 텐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사용되는 모터사이클 용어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모터사이클 구조, 그 중에서도 모터사이클 전면부의 parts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펜더입니다. 보통 휀다, 펜다, 후렌다라고도 많이 부르시는데 정확한 용어는 펜더가 맞습니다. 노면의 흙이나 빗물 등이 운전자에게 튀지 않게끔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어드벤처나 엔듀로 장르에서는 펜더를 생략하고 커다란 비크를 장착한 기종도 있습니다. 펜더를 조금 더 높은 곳에 위치시켜서 흙이 끼이는 것을 방지해주고 손쉽게 안쪽을 청소할 수 있게끔 만든 parts가 비크입니다. 다음은 캘리퍼입니다. 캘리퍼는 브레이크 패드를 디스크에 밀착시켜서 제동력을 발휘시키는 장치입니다. 캘리퍼는 크게 두 가지 형식이 있습니다. 캘리퍼가 고정되는 방향이 디스크 회전 방향과 90도 축을 이루고 있다면 axial 캘리퍼, 회전 방향과 같다면 radial 캘리퍼입니다. Axial 캘리퍼는 제동시 볼트가 직각으로 저항값을 받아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제동력이 약합니다. 그래서 주로 쿼터급이나 엔트리급 모델에 쓰이고 있으며 가격이 저렴합니다. 반대로 radial 캘리퍼는 고정 볼트가 디스크의 회전 방향과 같기 때문에 볼트에 강해지는 피로도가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따라서 radial 캘리퍼는 강한 제동력을 필요로 하는 스포츠 모터사이클에 주로 탑재됩니다. 물론 가격은 더 비쌉니다. 다음은 포크입니다. 충격 흡수, traction 유지, 조향성 향상 등의 기능을 수행합니다. Front 쇼크, 앞쇼크, 쇼바라고도 불리는데 정확한 명칭은 front fork 혹은 front 서스펜션입니다. 포크는 크게 두 가지 형식이 있습니다. Outer tube가 하단에 위치하고 inner tube가 상단에 위치해 있다면 적립식 포크, 반대로 inner tube가 하단에 위치하고 outer tube가 상단에 위치해 있다면 도립식이라고 부릅니다. 적립식 포크는 크루저, 스쿠터 같은 장르에 주로 쓰입니다. 모터사이클 하단부를 중심으로 무게가 집중돼서 직진 안정성이 뛰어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반대로 도립식 포크는 inner tube에 실리는 하중이 가벼워져서 운동성이 높아집니다. 노면에 대한 피드백이 즉각적이고 핸들링도 가벼워져서 주로 naked나 스포츠 장르의 모터사이클이 도립식 포크를 장착합니다. 다음은 카울입니다. 카울, 뭐 페어링이라고 불리는데 두 표현 모두 맞는 표현입니다. 간혹 front fairing을 두고 뚝배기라고 <laughs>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조금 재밌게 표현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부르시는 것 같아요. 카울은 주행풍을 흘려보내고 이물질로부터 차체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위치마다 이름이 조금씩 다른데요. 먼저 front cowl입니다. Front cowl은 헤드라이트 부분을 감싸는 parts입니다. Front fairing이라고도 부릅니다. Front fairing은 모터사이클의 얼굴인 만큼 디자인에 많은 영향을 줍니다. Front fairing은 기능적으로도 중요합니다. 스포츠 모터사이클의 경우 빠른 속도로 주행을 하기 때문에 고속에서의 안정성이 중요한데 front fairing은 공기를 자연스럽게 흘려보내는 기능을 합니다. 또한 크루저나 tourer 모터사이클의 경우 주행풍을 막아주는 역할도 합니다. 다음은 사이드 카울입니다. Front cowl이 모터사이클의 얼굴이라면 사이드 카울은 차체의 윤곽을 잡아줍니다. 공기역학적 기능은 물론 배터리, 배선 등 전자 관련 제품들의 이물질이 들어가는 것을 방지합니다. 다음으로 rear cowl입니다. Front와 사이드 cowl이 각각 기종의 정체성과 윤곽을 표현한다면 rear cowl은 차체의 인상을 마무리 짓는 부분입니다. 미적인 부분에서 제품의 완성도를 높여주고 기종에 따라서 수공구가 들어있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스로틀입니다. 스로틀을 엑셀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정확한 용어는 스로틀입니다. 비행기 엔진에서 구동력을 제공하는 주요 부품이 스로틀인데 현재는 모터사이클에서도 이 명칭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스로틀의 역할은 자동차의 엑셀레이터와 비슷하지만 엑셀레이터는 발로 밟는 가속장치고 스로틀은 손을 이용한 가속장치라는 차이가 있습니다. 차체가 동력을 얻기 위해서는 산소와 연료가 섞인 혼합기를 만들어내야 하는데 이때 실린더에 흡입되는 공기의 양을 조절하는 부품이 바로 스로틀입니다. 스로틀은 크게 전자식 스로틀과 케이블 스로틀로 나뉩니다. 케이블 스로틀은 밸브와 스로틀을 케이블로 연결해서 밸브의 개폐 정도를 조절합니다. 세밀한 조정은 어렵지만 고장 시 비교적 간단하게 수리를 할 수 있습니다. 가격도 저렴해서 많은 모터사이클에 케이블 스로틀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이와 달리 전자식 스로틀은 전자식 모터가 밸브의 개폐 정도를 조절합니다. 따라서 즉각적이면서도 세밀한 throttling이 가능합니다. 또한 전자식 스로틀을 적용한 모터사이클에는 크루즈 컨트롤도 탑재 가능합니다. 따라서 tourer 모터사이클이나 세밀한 조절이 요구되는 스포츠 기종에는 전자식 스로틀이 주로 쓰입니다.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많은 전자식 부품을 사용하기 때문에 케이블 스로틀에 비해서 가격이 높고 구조도 복잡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모터사이클 부품 명칭 1편을 마무리했습니다. 모터사이클 부품 명칭 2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